자, 한국전기설비규정 두 번째 해설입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대한 해설을 어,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어, 자료를 정리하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 분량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 번의 강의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세 번의 강의로 나눠서 제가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두 번째 시간이니까 어, 이게 마무리가 되면 이제 세 번째 영상이 더 제작이 되겠죠. 어, 지난 시간에는요, 제가 KEC 규정과 관련해서 어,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전체적인 어떤 그 구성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새롭게 개정되는 부분이 어떤 내용이 있고, 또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어떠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기출문제 분석 자료를 가지고 KEC 규정에 대한 내용들을 어, 어떻게 이제 정리해서 나가야 되는가, 어떤 부분을 어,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되는가, 또 어, 기출문제들이 전기설비 기술 기준을 기반으로 해서 출제가 되었는데 이제 기준이 이제 바뀌었단 말이에요. KEC 규정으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을 때 예전에 출제됐던 문제들이 싹 다 없어지고 새로운 문제들이 만들어지는 건지, 아니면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을 그대로 케이씨에 적용하거나 좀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없는지, 어떤 부분을 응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도 제가 어, 말씀을 드리고요. 제 해설을 어, 듣고 나시면 뭐 그렇게 새로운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어, 내용들, 지금까지 해왔던 공부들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복습을 해서 어, 규정과 맞춰가지고 조금 응용만 하면 어, 크게 무리 없이 어, 답안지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어, 전체적인 이제 제가 해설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난 시간에 앞에 보여드린 이 화면을 가지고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기출문제 분석한 자료를 좀 올려드릴 겁니다. 어, 일단 아래 한글로 된 부분을 가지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면에 이제 그 문제 정리한 내용들이, 분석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어, 크게 이제 두 가지의 그 유형으로 나눠서 분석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서 나온 문제가 어떤 내용이 있는가, 그 다음에 아이씨 규정과 관련해서 출제된 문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좀 어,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시면 붉은색으로 표시된 어, 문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흑색으로 표시된 문제가 있을 겁니다. 자, 붉은색으로 표시된 문제는 뭐냐면요, KEC 기준으로 개정이 됐는데 그 개정 안에 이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 이제 기출 문제들이 기술 기준으로 기반해서 출제가 되었지만 기준이 바뀌었다고 해서 전체적인 어떤 내용들이 새롭게 추가가 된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어떤 그 현장에 적용하기 좋게끔 정리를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있던 뭐 기준들이 없어진 게 아니고요. 뭐 없어진 것도 있긴 하지만 그건 아주 일부고, 거의 대부분이 좀 이렇게 그 각 기준 간에 어떤 그런 혼재되어 있던 것들, 그 다음에 상충되는 내용들을 정리를 한 것 뿐이기 때문에 어, 과거에 출제가 됐던 문제들도 케이씨로 개정된 새로운 기준에 그대로 적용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공부했던 기술 기준과 관련된 혹은 아이씨 규정과 관련된 어, 이런 내용들을 다 버리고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내용이 케이씨 기준에 어떻게 어, 적용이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만 좀 정리를, 교통정리를 하시면 어, 새롭게 공부할 것들은 거의 없다. 어, 기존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활용해서 어, 쭉 이어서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붉은색으로 표현된 게 그대로 기술 기준에 반영이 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예전에 한 오십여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그 중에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새롭게 개정된 케이씨 기준에 그대로 적용이 돼서 앞으로도 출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표시된 거는 뭐 반영이 이제 안 된 것도 있고요. 어, 또 케이씨 기준에 아이씨 기준을 접목을 했다라고 하지만 아이씨 규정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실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그 아이씨 규정 중에서 좀 정리가 되어져야 되는 내용들만 간추려 가지고, 어, 케이씨 규정에다가, 어, 포함을 시킨 겁니다. 뭐 아이씨 규정의 내용이 뭐 한 천 페이지, 이천 페이지라고 하면 그 중에서 필요한 것만 요약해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미만의 내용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의 아이씨 규정과 관련된 내용들, 특히 아이씨 육공삼육사라든지 아이씨 육이삼공오에 대한 부분은 별도로 그 자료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어, 그 아이씨 육공삼육사나 육이삼공오가 뭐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 혹은 케이씨 규정의 핵심이 되는 어떤 코드인데 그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기술 기준만 공부한다고 해서 뭐 답을 잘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꼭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보셔야 되고요. 또 아이씨 육공삼육사나 아이씨 육이삼공오 같은 경우에는 접지라든지 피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공부하지 않고서는 또 그 내용을 봐도 잘 이해가 안 갑니다. 결국은 뭐 이론적인 부분, 그 다음에 실무적인 부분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씨 육공삼육사나 뭐 아이씨 육이삼공오나 그 외에 아이씨 코드들을 좀 보셔야 쉽게 뭔가 자기 걸로 만드실 수가 있는 거지, 코드만 외운다고 해서 아니면 케이씨 규정만 외운다고 해서 그 기술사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건 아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제 기술 기준에 보시면 이렇게 한 삼십여 문제 정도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출제가 됐고요. 어, 이러한 부분들이 어, 케이씨 규정에 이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그 항목 안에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어, 하나하나 항목을 짚어서 어떤 파트에서 어떤 문제가 어, 출제가 됐고, 어, 이게 케이씨 규정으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그게 어떤 항목으로 딸려서 이제 들어갔다, 어떤 쪽에 이제 분류가 돼 있다라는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기 있는 내용이 현재 기술 기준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게 이제 KEC 규정으로 바뀐 거죠. 그 다음에 그 하부에 보시면 아이씨 기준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아이씨 기준과 관련해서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아이씨 육공삼육사하고 육이삼공오에서 출제가 됐고요. 그 외에 뭐 기타 등등의 문제들이 나오긴 했지만 그 내용들조차도 어, 결국은 아이씨 육공삼육사나 육이삼공오에 있는 내용을 어, 발췌해서, 어, 발췌했다라기보다는 코드에 있는 내용들이 거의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 내용들이 그대로 적용이 된 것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씨 기준 보시면 뭐 피뢰 설비에 대한 아이씨 육이삼공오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와 있죠. 굉장히 많습니다. 낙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육공삼육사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어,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KEC 규정 안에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어, 내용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를 이제 피피티 화면을 가지고 제가 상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방금 보여드린 그 기출문제들이요. 음, 여기 보시면 접지 설비라든지, 그 다음에 피뢰 시스템, 어, 그 다음에 제이 장 저압 전기 설비의 통칙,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한 보호, 그 다음에 어, 배선 및 조명 설비, 그 다음에 특수 설비에 대한 내용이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새롭게 개정된 내용 중, 내용 중에서 기출문제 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 장과 이 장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새롭게 신설된 어떤 그 분야가 제오 장 분산형 전원 설비에 대한 부분인데, 요 파트는요, 원래는 어, 기술 기준에서는 별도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떤 그 뒤에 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그 내용들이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붙어 있었다? 뭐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뒤에 그냥 이렇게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있었는데, 요번에 KEC 규정으로 바뀌면서 전기 저장 설비라든지 태양광 발전 설비, 풍력 발전 설비, 연료전지 설비에 대한 어, 이 내용을 추가를 했는데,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사실은 그 내용이 좀 약합니다. 한 열여섯 페이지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음, 이 내용이 약하기 때문에 요것만 봐서는 뭐 좋은 답안지를 쓰실 수가 없고요. 뭐 전기 저장 장치라든지 태양광 발전, 뭐 풍력, 연료전지 이런 분산형 전원에 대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통칙에는 분산형 전원의 뭐 계통 연계와 관련된 전력 품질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어, 이 부분은 계통 연계, 연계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어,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전문적인 그 자료들을 좀 보셔야 됩니다. 기술 서적들을 좀 보셔서 그 내용을 일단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셔, 계셔야지만 어, KEC 규정에서 제오 장과 관련된 내용이 나왔을 때, 어, 답안을 잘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부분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의 전체적인 내용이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인 분량이 한 오백이십 페이지 정도인데요. 과거에는 기술 기준에서는, 어, 이 부분이 전기 설비라고 해서 한 이백칠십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 분량이 한 일 점 팔 배 정도로 늘어나게 된 거죠. 어, 늘어나긴 했지만 뭐 그렇게, 어, 새로운 내용이 들어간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씨 육공삼육사, 아이씨, 아이씨 육공삼육사와 육이삼공오에 대한 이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여기에 더 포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분량이 좀 늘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KEC 규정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려면 여기 나와 있는 두 가지 규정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제부터는 일 장, 뭐 접지 시스템, 피레 시스템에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그 다음에 이 장, 이 장 저압 전기 설비의 통칙, 안전을 위한 보호, 배선 및 조명 설비, 그 다음에 특수설비. 어, 여기서 기출문제들이 나왔는데 이 기출문제들이 KEC 규정에 적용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 이 파트에 어떻게, 예, 적용이 돼 있, 됐으며 또 과거의 기술 기준들이 정말 완전히 다 바뀐 건지 아니면 그대로 그 기술 기준들이 따라서 들어온 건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잠깐 좀, 어, 휴식을 갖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